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어, 영끌을 경험한 에, 경험으로 어, 영끌이 무서운 이유, 어, 제 경험에 대해서 좀 이야기해 볼까 싶습니다. 에, 사실 제 경험에 대해서는 뭐 저에 대해서는 이야기하고 싶지 않은데, 음, 요즘 삼십 대가 영끌을 많이 한다는 뭐 그런 뉴스, 그 미디어 매체를 들으면서, 음, 잠을 못 이루시는 분이 적지 않을 거다, 자, 이런 생각에서 저도 한동안, 어, 잠을 못 이루고 이슬을 많이 마셨는데, 그래서, 어, 제가 이런 저 개인적인 경험을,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할수록, 어, 되도록이면, 어, 뭐 시청자분과 만남의 기회는 좀 적지 않을까. 음, 저의 이야기를 하면 나중에 얼굴 뵈면 서로 좀, 어, 제가 좀 부담스럽겠죠. 어, 그래서 그렇지만 지금 현재, 예, 삼십 대, 고뇌하는 삼십 대를 위해서, 어, 제 과거의 경험을 오늘 조금 풀어볼까 싶습니다. 제가, 어, 팔 월 때까지만 하더라도 보통 아침에 그 영상이 올라왔는데, 저도 이제 좀 바쁜 관계로, 어, 틈틈이죠. 어, 제 일 하다가 머리 좀 식힐, 에, 그런 시간이 되면 한 번씩 영상을 올려서, 어, 물론 아침에 올리는 경우가 있겠습니다만은, 뭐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특별한, 에, 시간 없이 뭐 주 중에 일주일에 한 이, 삼 일씩, 에, 많으면 하루에 한 개고 뭐 그렇게 올려보도록, 어, 노력하겠습니다. 음, 서론이 길었는데, 음, 일단 보면, 어, 저는, 에, 십구 년 자취생활, 십구 년, 음, 자취생활 오래 했죠. 어, 제가 자취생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면 상당히 할 얘기 많은데, 십구 년 자취생활하면서 제 가슴 속에는, 에, 항상, 어, 무엇이 자리 잡고 있었는가 하면 넓은 집에 살고 싶었다. 좀 넓은 집에 살아보는 게 원이었다. 에, 그러다 보면 이게 어떻게 보면 한 비슷하게 됐어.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공간 이동을 좀 하고 싶었죠. 어, 공간 이동. 어, 그래서 원룸이나 뭐 스레트, 기와집 뭐 이런 데도 오래 살았는데, 예, 일단 자, 일단 영끌에 대해서 한번 봅시다. 어, 영끌은 뭐 사전적인 의미를 찾기는 쉽지 않습니다. 이게. 예, 그렇죠. 어, 영끌은 주택담보대출, 어, 신용대출, 어, 카드론 등 대출 가능한 모든 것을 동원해서 부동산을 매수하는 것, 어, 자산을 매수하는 것을 영끌이랍니다. 그렇죠. 영끌을 해서 주식을 산다. 꼭 부동산을 사지 않더라도 뭐 주식이나 기타 등등 자산, 음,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것은 자기가 동원할 수 있는 모든 대출을 다 동원해 가지고 산다. 이게 영끌입니다. 근데 이제 이런 말도 하죠. 사실 영끌해서 살 수 있으면 그나마 다행이다. 음, 뭐, 뭐 대출이 안 되니까. 그렇죠. 예, 그렇다. 그렇지만 이게 얼마나 위험했는지, 물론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어, 제가 너무 영끌에 대해서 부정적인 이야기만 지금 계속 하는데, 저는 영끌을 두 번 했습니다. 어, 삼십 대 초반에 한 번 했고 사십 대 초반에 했다. 예, 삼십 대 초반에는 쉽게 말해서, 어, 박살이 났고, 사십 대 초반에서는 잘해가지고 지금 상당한 좀, 어, 경제적으로 안정을 취했습니다. 어, 다음에는 뭐 성공한 영끌을 해서 잘된 케이스에 대해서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그 당시에는 제가 원룸에 살고 있었다. 예, 오랜 자취생활을 마감하기 위해서, 어, 결혼 전에, 예, 도저히 이게 사람 사는 게 아니다.
제가 마지막으로 살았던 원룸 지금도 기억합니다. 어, 네 평이었는데, 이 문제가 뭔가 하면 이렇습니다. 음, 색깔이 다 안 나오는데, 제 영상은 있죠. 어, 뭐 투자에 참고하시면 안, 절대 안 됩니다. 음, 그냥 공부하는 차원에서. 어, 공부입니다. 공부. 어. 자, 지금 얼마나 제가 이십 년이 넘었는데도 기억하는가 하면, 여기가 대문이었습니다. 대문. 자, 대문이었고, 여기서 들어오면, 어, 여기가 마당이었는데, 예, 마당이 있는, 자, 이런 집의 이 층이었습니다. 이 층인데 저는 일 층에 살았습니다. 일 층에 사는데 여기 문이 하나 있어요. 문이. 자, 철제문입니다. 철제문. 여기 원룸입니다. 근데 이 층 양옥인데 뭐 원룸이라고 뭐 반 원룸이죠. 어. 근데 일 층인데 요 문을 철제문으로 돼가지고 문을 열면 있죠. 어, 여기 지금도 여기 합니다. 여기 이 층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가지고, 어, 이렇게 돼 있고, 여기에, 에, 여기에 화장실이 있고, 여기에 주방이 이렇게 있습니다. 주방이 있고, 여기에 그때 제가 책상을 놔갖고, 어, 책상을 놔갖고 의자가 있고, 어, 여기에 매트리스를 하나 놨다. 그러면 공간 이동할 수 있는 게 있죠. 오늘 영상이 조금 길어질 수 있으니까 재미없다고 생각하는 분은, 어, 바로, 어, 안 보셔도 됩니다. 음, 음, 같이 공부하자 이런 생각입니다. 자, 여기서 있죠. 제가 문을 열고 들어가면 뭡니까? 아, 바로 매트리스 스타일. 예, 매트리스 우측에 돌, 턴하면 화장실 스타일. 나오면 주방이고. 자, 이런 생활을. 이게 마지막 제가 원룸이었는데, 제가 살면서 가장 좋은 방이었다. 예, 그러면 그 이전의 방이 어땠는지 짐작이 가실 겁니다. 음. 그래서, 어, 아주 오랫동안 자취생활을 하다가, 아, 제가 이천 년도 초반에, 음, 아르바이트를 해가지고, 어, 꿈에 그리던, 에, 삼십이 평, 이 평 아파트를 매수를 하게 됐습니다. 에, 매수를 하게 됐다. 에, 지금은 이 아파트 가격보다 거의 한, 얼마, 몇 배입니까? 한 여덟 배, 일곱 배 정도 더 좋은 아파트에 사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때가 지금 제 생애에서 가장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자, 구축을 샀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그 당시에는 이천 년도 초반에는, 어, 지금처럼 분양권 열기, 이, 즉 청약시장 열기가 엄청났습니다. 그 당시에는 인터넷을 하지 않았고 줄을 섰기 때문에 보통 다섯 시간에서 많게는 한 열 시간 정도, 열두 시간 줄도 서봤다. 음, 그래서, 어, 청약을 넣었습니다. 음, 계속 떨어졌다 이거죠. 어, 근데 한 번 당첨이 됐습니다. 이때부터 이제, 에, 어려움이 시작됐다 이거죠. 에, 그래서 위기는 언제 왔는가 하면 분양권에서 위기가 터졌다. 분양권에서. 예. 분양권, 이 청약만 안 돼서, 안 돼서도 제가 볼 때는 제 삶은 그렇게 어렵지 않았습니다. 순탄했다 이거죠. 음, 근데 이 청약에 당첨됐는데, 오 대 일 정도 됐는데 제가 당첨이 됐습니다. 당첨이 되는 순간이죠. 어, 주위의 지인분들, 크, 드디어 소피스트박 오랜 자취생활을 마감하고 이제 이제 인생의 해뜰 날이 왔구나 하면서 전부 축하한다면서 했죠. 어, 소주 한잔 사라. 음, 그래서 참이슬도 사고 했다. 음, 상당히 좋았습니다. 어, 지금 생각해도 어, 내 생에 이런 날이 있나 싶을 정도로 어, 의안이 벙벙하더라고요. 의안이 벙벙했습니다. 위기는 분양가에서 왜 터졌는가? 자, 한번 봅시다. 음. 그 당시에 제가 원룸이 삼천만 원이었고, 자, 구축이 얼마였는가 하면 구천백만 원이었다. 예, 분양권이 얼마였는가 하면 이억 청약을 넣었습니다. 제가 피를 주고 사는 게 아니고 저는 일찍 이십 대 초반에 청약 통장을 넣어가지고 일찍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억 삼천이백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대구의 분양가 중에서는 최고의 분양가였다. 예, 최고의 분양가. 자, 참고로 말하면 있죠. 어, 천구백구십구 년, 천구백구십구 년, 구십구 년 혹은 이천 년. 자, 이때 월급이 얼마였는가 하면, 음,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 에, 사원이죠. 뭐, 제가 정확하게는 그 사람 몇, 몇 년 차 된지 모르겠지만, 실수령액이 이백십육만 원이었습니다. 에, 보통 일반 직장인 정도 한 이백만 원에서 이백만 원 플러스 마이너스. 천구백구십칠 년, 어, 우리나라 대기업 중 삼성전자 가장 취업을 잘했다. 아, 삼성전자 월급이 한 이천오백 정도, 이천사백, 이천사백, 아닙니다. 이게 제가 잘못했습니다. 구십칠 년이 아니고 한 구십구 년쯤 해서 이천사백 됐습니다. 자, 구십칠 년도에는 삼성중공업 그때 최고 연봉이었습니다. 이천오백 정도. 예, 뭐 정도고, 하여튼 월급이, 에, 좀 저렴했다. 음. 자, 그래서 내가, 어, 요까지는 좋아하는데 청약을 넣어서 당첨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억 삼천이백인데 제가 얼마만큼 영끌을 했는가 하면, 자, 이 삼천만 원은 온전히 제 돈이었습니다. 음. 구축, 어, 구천백만 원인데 제가 대출을, 대출을 한 육천만 원 정도, 어, 육천만 원 정도 내는 걸로 기억이 됩니다. 어, 육천만 원, 음, 냈습니다. 자, 자, 어, 그리고 분양권은 뭔가 하면 청약 통장 이백오십만 원만 있었다. 어, 이백오십만 원 해가지고 당첨이 돼가지고 일주일 뒤에, 예, 일주일 뒤에 나머지 계약금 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천만 원은 빌렸다. 음, 이천만 원 빌려가지고 여기에 계약금을 넣었다 이거죠. 어, 나머지는 대출이었습니다. 음. 자, 그럼 봅시다. 에, 지금의 가치로 환원해보면 지금 얼마인가 하면 원룸은 고정 삼천 그대로 봅시다. 지금 이 구축 구천백만 원이 얼마인가 하면 이억 정도 합니다. 이억. 어, 이억하고. 자, 그리고 이 그 당시에 분양받았던, 어, 이억 삼천이백, 이게 지금 얼마인가 하면 오억 합니다. 오억. 어, 오억 정도 합니다. 그러면 지금으로 보면 얼마입니까 이게?
지금으로 보면 오억, 이억, 칠억, 칠 점 삼억이 돼요. 칠 점 삼억. 어, 칠 점 삼억인데 요 돈은 제 삼천만 원 가지고 있었고, 자, 구축에서 제가 사실 제 돈 삼천만 원이 들어갔으니까, 자, 물가 상승을 봤을 때 이게 한 칠천만 원 됐다. 예, 칠천만 원 됐다. 그죠? 자, 칠천만 원 되고, 분양권도 제 돈 이백오십만 원 없다고 보고, 나머지 다 대출이다. 그러면 지금 현재로 봐, 봐서는 칠억 삼천 정도 되는 돈을, 어, 제 돈 일억 가지고, 일억 가지고 지금 집을, 어, 두 채 샀다 이거죠. 집을 두 채 가지고 있다. 집 한 채 있고 분양권 있다. 그럼 뭔가 하면 칠억 삼천인데 내 돈은 일억이고 육억 삼천은 대출이다 이거죠. 어, 대출이다. 근데 결정적으로 터진 계기가 뭔가 하면 이겁니다. 이거. 이천삼 년 시월에, 예, 시월에 분양권 전매 무제한 금지 이렇게 됩니다. 전매 무제한 금지. 예. 자, 이렇게 되니까 그 당시에, 에, 잘 모르던, 세상 물정 모르던, 뭐 지금도 잘 모릅니다만은, 에, 그렇게 해서 그, 저 같은 사람이나, 아, 투자에 대해서, 재테크에 대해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음, 청약을 해서 분양권으로, 어, 뭐 돈을 조금 벌어보고자 했던 사람이 이, 상당히 힘들겠죠. 그래서 제가 또 힘든 이유가 뭔가 하면 이 원룸이죠. 어, 제가 원룸 기한이 남았는데, 에, 계약하고 한 삼 개월 정도 있다가 바로 구축을 샀습니다. 음, 원룸은 전세를, 에, 다음 세입자를 맞추면 되니까. 근데 문제는 뭔가 하면 다음 세입자가 안 나타나더라, 안 나타난다 이거죠. 아, 이게 제 판단 미스였죠. 그래서 구축을 입주했는데 문, 문제는 뭔가 원룸은 전세가 공실이었다. 예. 공실이고 이제 분양권은 당첨이 됐는데 계약금, 뭐 계약금만 납부했는데 계약금은 전부 융자였다. 이 정도면 지금 표현으로 말, 말하면 영끌이죠. 어, 영끌이다. 그러면 그 당시에는 제 기억으로는 은행 이자가 한 육 퍼센트 가까이, 오 퍼센트에서 육 퍼센트, 한 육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육 퍼센트. 어, 육 퍼센트니까 이 칠천만, 아, 육천만입니까? 이 육천만 원에 대한 이자가 육, 육이 삼십육 하면 월 이자만 삼십만 원이다. 그렇죠? 자, 육천만 원 빌렸는데 이자만 삼십만 원. 자, 원금을 갚아야 된다는 생각에 원금을 갚아 들어갔죠. 어, 그러니까 이게, 예, 숨이 턱턱 막힌다. 음, 밤에 잠을 자겠습니까? 아, 이러다 보니까, 자, 이슬을 또 먹기 시작했죠. 어, 밤마다 이슬 먹었다. 예. 그것도 혼자 살 텐데, 아, 좀 괴롭죠. 하여튼 영끌에 자, 대한 은행의 방어와 당신의 선택을 보겠습니다. 자, 그 이야기가 결론은 어떻게 나왔는지 좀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대출에 대한 심사를 강화합니다. 그렇죠? 어, 그 다음에 부실 채권을 최소화하고, 그 다음에 은행에서 있죠. 어, 이게 상가를 사는 경우에는 중간중간이죠. 중간 점검을 합니다. 어, 세 잘 들어옵니까? 뭐, 자산, 어, 당신의 자산에 문제가 없습니까? 라고 중간 점검이 들어옵니다. 지금도 들어옵니다. 음.
자, 그래서 영끌을 하게 되면 문제가 뭔가 하면 위기 때 버틸 수 있는 자와 그러지 못한 자는 극명하게 나눠집니다. 버티면 되는데 사실 잘 못 버팁니다. 웬만한 그 학습되지 않은 부자 마인드를 가지고 있거나 멘탈이 강한 사람이 아니면 어, 던진다. 음, 이게 제가 볼 때는 일반적입니다. 그래서 이천삼 년도 시월 달에 아파트 분양권 전매한 금지 전국적으로 다 때렸을 때 제가 느낀 바로는 뭔가 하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완전히 그 자산시장이나 실물 경기가 어렵고 뭐 거의 대공황급 위기가 오면 부동산은 박살이 나겠죠. 어, 그렇지만 부동산을 잡으려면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현 정권에서는 쉽지 않을 건데 무슨 말인가 하면 누군가는 피해를 봐야 됩니다. 누군가는 박살을, 봐, 박살을 나야 된다. 쉽게 말해서 누군가는 처참하게 박살을 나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이 부동산을 잡을 수 있지. 지금처럼 있죠. 뭐 어느 시기에는 분양권 전매가 가능하고 어느 시기 이후에는 분양권 전매가 안 되고 뭐 되고 안 되고 이렇게 나누면 안 된다 이거죠. 그 당시 이천삼 년도가 강력했던 게 뭔가 하면, 자, 당첨되고 나서 있죠. 저는 당첨되고 나서 계약금 넣고 일주일 뒤에 바로 전매 무제한 금지 때렸다. 음. 그러니까 뭡니까? 전국의 아파트가 다 식어버렸다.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완전히 다 식었는데 지금은 그게 아니죠. 뭐 헌법 소원부터 해가지고 뭡니까? 물론 에스엔에스의 발달로 해가지고 어, 일반 국민들이 이 자기가 손해보는 것을 이렇게 자기 주장을 적극적으로 펴는 자, 그런 시대가 왔는 것도 한몫을 하겠지만, 음, 하여튼 그 당시 그렇다. 예. 그리고 자산 가격이 하락할 때, 하락을 하게 되면요, 어, 보통 던지게 됩니다. 어, 그 당시에 저뿐만 아니라 제 지인도, 제 지인은 제가 사는 아파트를 분양권 피를 주고 샀는데 그분도 저하고 같은 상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던져야 된다, 그죠? 근데 던져야 되는데 던지지도 못하는 최악의 상황이죠. 그렇죠? 어, 그러니까 중도금은 은행 대출이 일어나고 있는데 이제 입주를 하려니까 돈은 없죠. 어, 돈은 없습니다. 아, 이런 상황이다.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자, 일단 그때의 경험으로 다시 돌아가면, 어, 요건 아까 이야기했던 거고, 어, 지금 문제는 뭔가 하면 어떻게 해결되느냐, 아, 이렇게 해결됐습니다. 그래서 시월 달에 분양권 전매 무제한 금지를 때리니까 한 달 만에 모든 전국에 있는 아파트는 다 식었다. 예, 거의 다 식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어, 물론 일부 뭐 국지적으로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었지만, 어, 분양권 시장은 식었다. 음. 자, 그래서 너무 식으니까, 너무 경기가 안 좋으니까 뭔가 일 년 후에 일 회에 한해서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줬습니다. 아, 매도할 수 있는 기회를 줬다 이거죠. 예. 그래서 제가 한 일 년 동안 마음고생을 엄청나게 했습니다. 엄청나게. 지금 제 시청자분들 중에서도 과거에 있죠. 뭐 이천구 년도, 십 년도 이런 경험이 있으신 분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음, 그렇죠.
지금도 그런 경험을 하고 계신 분도 계시고. 자, 그래서 자, 구축 원룸 어떻게 되는가? 이건 일 년 육 개월, 거의 한 일 년 한 팔 개월 계약기간 만료되고 있죠. 만료되고 그때 원룸, 어, 주인 아저씨가, 아, 그런 당시에 삼십 대 초반이었으니까, 아, 미안하다면서, 그렇지만 계약 관계는 어쩔 수 없다면서 앞으로 살면서, 어, 계약은, 어, 신중하라, 어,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그 당시에 보증금이죠. 어, 삼천만 원을, 어, 수표로 주시더라고요. 음, 그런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그나마 저는 뭐 운 좋게 있죠. 이 정부 정책의 혜택을 봐가지고 일 년 후에 이것을 잘 매도할 수 있었습니다. 그 매도했는데, 이 매도하고 나서, 매도하고 나니까 이게, 어, 피가 엄청나게 올랐죠. 어, 피가 한 사천만 원, 오천만 원 올랐습니다. 현대자동차 실수령액이 뭐 이백십만 원 봤을 때 사천만 원 엄청나죠. 근데 입주할 때는 이게 얼마가 됐는가 하면 다시 영 원이 됐습니다. 영 원. 어, 피가 영 원이 됐다, 그죠? 에, 그래서 이천이 년도부터 한 이천육 년도까지 저는 아파트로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근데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으로 봐서도 그 당시에는 저는 완전 영끌을 했습니다. 물론 영끌한 이유가, 아, 나중에 이제 구축을 팔고 이 분양권 아파트로 입주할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했는데 이 일 년 동안에 있죠. 일 년 동안에 아파트 분양권 전매 금지를 때리고 뭐 하여튼 무조건 입주해야 된다. 자, 이런 생각에 일 년 동안에 잠을 못 이뤘습니다. 예. 근데 지금처럼 뭐 지금 정도는 아니라도 좀 부동산에 대한 조그마한 지식만 있다 하더라도 충분히 헤쳐나갈 수 있었지만 그때는 처음이었고 뭐 어렵고 잘 몰랐죠. 뭐 지금도 잘 모르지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한테, 삼십 대 여러분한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오늘 또 이야기를 하고 싶습니다. 물론 다음 시간에 제가 영끌에 성공한 경우도 있습니다. 음, 삼십 대 영끌 깊이 생각하고 철저히, 예, 철저한 계획 아래, 예, 준비하시라. 예, 계획이 잘 되어 있는 분은 있죠. 준비된 분은 영끌 하셔도 됩니다. 아, 영끌이 백 퍼센트 나쁘다 이런 건 아닙니다. 대체적으로 그런 철저한 계획과 준비와, 아, 부자 마인드, 어떤 재테크에 대한 지식이 없는 상태에서 하면 이게 코너에 몰리면 사람이 죽는다 이거죠. 어, 잠을 못 잡니다. 근데 저도 삼십 대 생각해 봤지만 지금 지나고 보니까 있죠. 삼십 대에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이죠. 어, 지나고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그 당시에 몰랐는데 여러분이 생각하는 만큼이죠. 성공한 이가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주위에 있죠. 성공했다고 하는 사람들 있죠. 좀 부풀려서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볼 때는 삼십 대 초중반 후반에 성공한 케이스는 제가 볼 때는 있죠. 어, 이십 대부터 장사를 했거나 비즈니스를 했는 사업을 해가지고 성공하는 이가 성공한 거지. 나머지 있죠. 여러분이 알고 있는 제가 요 몇 개 적었습니다만은 이런 분들은 있죠. 경제적으로는 밥만 먹고 삽니다. 밥만 먹고. 어, 이 착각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까? 어, 그래서 삼십 대 초중반에 저도 뭐 혼자 오래 살았기 때문에 적지 않은 사람은 알겠죠. 어, 뭐, 그 당시에는 뭐 수천 명, 음, 아니라 뭐 엄청나게 많은 사람을 알겠죠. 어, 삼십 대에는 사업을 하지 않고는, 이십 대부터 사업을 하지 않고는 그렇게 성공한 이가 아, 많지 않다. 음, 여러분 알고 있는 공무원이죠. 행정고시 폐지하든 간에 뭐 외무고시든 간에죠. 그냥 밥만 먹고 살아요. 흔히 말 입에 풀칠만 합니다. 풀칠. 선생, 어, 제가 오늘 이런 이야기 하는 거는 어, 어디까지나 제 시청자분의 열에 해당된다 하더라도 삼십 대의 좀 안타까운 삶을 위해서 어, 이야기하는 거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여러분이 알고 있는 대학교 선생도 있죠. 어, 밥만 먹고 산, 밥만 먹고. 평생 벌어도 있죠. 강남의 아파트, 강남은 고사하고 수성구의 아파트 하나 못 삽니다. 어, 뭐 프로젝트에 전부 거짓말, 제가 볼 때는. 거의 대부분 거짓말. 의료계. 자, 여러분 생각 의사들죠. 대한민국 일 퍼센트, 어, 서른다섯 전까지는 밥만 먹고, 밥만 먹고 산, 밥만. 그 당시에 이천 년도 제, 제, 어, 친한 지인이죠. 어, 인턴 레지던트 월급이 백, 백오십만 원, 백삼십만 원, 백삼십만 원, 백삼십만 원 했습니다. 어, 무슨 돈을 모으고 있습니까? 서른다섯 대야지 전문의 따는데, 예, 그때까지 뭡니까? 의지에 살죠. 결혼도 못합니다. 집이 가난하면죠. 뭐 처가집도 가난하고 나도 가난합니까? 뭐 셋방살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그게 현실입니다. 법조계, 예, 법과 정의, 예, 정의를 세운 이분들도, 어, 여러분 티비 한번 보십시오. 어, 뭐 스폰서 카죠. 어, 밥만 먹고 산다. 예. 가장 우리나라의 금, 어, 금, 어, 법조계 제일 높은 그, 어, 중장님입니까? 어, 그분도 월급이 천만 원 됩니다. 그렇죠? 밥만 먹고 산다. 행시패스에도 있죠. 어, 지금 밥만 먹고 삽니다. 어, 평생 벌어도 광역시 요지의 아파트 못 삽니다. 자기 월급으로 잘 못 산다. 음, 뭐 대출을 흔히 말하는 영끌 전화해도 많이 빌려야 됩니다. 그래서 실상 이런 사람들은 삼십 대에는 설사 오십 대에 조금 여유로울죠. 사십 대, 오십 대는 여유롭겠죠. 근데 삼십 대에는 이 사람들도 배고픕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저 이런 분들 아주 직업이 우수하고 뭐 다들 열심히 해가지고 성공하신 분들이지만 이분들이 조금 일부, 일부, 아주 일부의 실상을 이야기하는 이유는 뭔가 하면 삼십 대 제가 볼 땐 제일 큰 문제는 뭔가 하면 이 조급함이에요. 조급함. 음. 예, 저도 그랬고, 저도 그래가지고 좀 일을 크게 저질렀고, 그래서 조급해하지 마시라. 인생은 길고 예술도 길다. 그러니까 인생은 기니까 길다, 길다 말은 기회는 엄청나게 많다 이거죠. 그래서 준비를 하시라. 준비된 자는 제가 볼 때는 어, 뭐 자기가 있죠. 중소기업 다녔더라도 철저한 준비가 된 사람은 영끌해도 됩니다. 그렇죠? 사고 나서 원금과 이자를 갚을 한 이 년치 정도의 돈을 마련해두고 아파트를 사는 거. 저는 볼 때는 그 정도 자세가 되어 있고, 뭐 어떤 상황에 대해서 나는 충분히 극복할 수 있는 예상 가능한 시나리오가 있다. 어, 그러면 제가 볼 때는 영끌이 아니라 뭐 더한 것도 끌어와 가지고 어, 사셔도 상관없다. 근데 그렇게 되기에는 삼십 대 초반에 뭔가 하면 재테크에 대한 어, 어떤 지식이라든지 자본주의에 대한 충분한 견해를 갖고 있지 못하다. 어, 저는 조심스럽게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삼십 대 분을 위해서 뭐 여러 직업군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만은 뭐 다 그런 건 아니고, 어, 일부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삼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영끌, 어, 너무 서두르지 마라. 인생은 길고 예술도 길고 다 길다. 어, 기회도 많다. 이 말씀을 꼭 드리고 싶고, 준비하고 공부하면죠. 기회는 엄청나게 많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한번 그 여담으로 설명, 어, 말씀드리면, 지금 칠십 대 초중반인데 그분이 불과 한 육 년 전에죠. 그동, 그 전에는 투자를 안 하시다가 계속 뭐 실패하다 육 년 만이죠. 어, 재산을 백억대 이룬 분도 있습니다. 없는 가운데서. 음. 그러니까 칠십 대 돼가지고 그럴 때는 풀리는 경우도 있다 이거죠. 어, 물론 뭐 이렇게 이야기하면 또 삼십 대는 나이 칠십 대 가지고 이제 서산에 기우는데 뭐 돈 벌어가 망하노 하지만 칠십 대 되면 있죠. 어, 몸은 조금 될지 몰라도 정신이 좀 이십 대입니다. 어, 저도 지금 마음은 지금 십 대다 아직. 어, 피가 끓는다. 자, 오늘 뭐 두서없이, 어, 영끌을 경험한, 어, 저희 짧은 경험과, 어, 그래서 삼십 대 분을 위해서 뭐 여러 직업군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예, 철저한 준비를 하시고, 어, 임하는 것은, 어, 나쁘지 않지만 되도록이면, 어, 피하시라. 너무 어렵다. 너무 무섭다. 자, 이 말씀을 드리고 다음에 기회가 되면, 어, 영끌에 성공했는 경험담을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